혁명과 쿠데타는 모두 기존 정치 질서를 뒤엎는 사건이지만 그 본질과 목적, 그리고 사회적 파급력에서 중요한 차이를 보입니다. 혁명은 대체로 사회 전반의 불만과 변화의 열망에서 비롯되어 정치 체제뿐만 아니라 경제, 사회, 문화 전반의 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꾸려는 집단적 움직임입니다. 예컨대 프랑스 혁명이나 러시아 혁명은 민중이 기존의 권력 질서에 도전하면서 새로운 이념과 제도를 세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혁명은 대체로 장기간에 걸쳐 축적된 사회적 갈등이 폭발하면서 나타나며 새로운 가치와 제도가 정립되는 과정에서 사회 전체의 변화를 수반하는 특징을 지닙니다. 반면 쿠데타는 주로 군부나 정치, 엘리트 등 소수 세력이 단기간에 정권을 장악하기 위해 기습적으로 벌이는 행동을 뜻합니다. 여기서 쿠데타라는 말은 프랑스어에서 유래한 것으로 직역하면 국가에 대한 일격 혹은 국가에 가한 타격을 의미합니다. 이는 곧 제도적 절차를 따르지 않고 힘을 통해 정권을 빼앗는 행위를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쿠데타의 목적은 대체로 기존 체제를 근본적으로 뒤바꾸기보다는 현 체제 안에서 권력을 교체하거나 장악하는 데 집중됩니다. 여기서 한 유형으로 주목할 만한 것이 바로 친위 쿠데타입니다. 이는 정권 내부의 핵심 세력이 기존 권력을 유지하거나 강화하기 위해 주도하는 쿠데타를 말합니다. 다시 말해 외부의 반대 세력에 의해 권력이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정권 주변의 군부나 특수 세력이 현 정권을 보호하거나 권력 구조를 재편하기 위해 벌이는 경우입니다. 이런 친위 쿠데타는 체제 변화를 가져오기보다는 기존 권력의 안정과 연장을 목적으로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는 나폴레옹 보나파르트의 십팔 브뤼메르 쿠데타 천칠백구십구 년을 들 수 있습니다. 그는 기존 체제를 완전히 붕괴시키기보다는 공화정의 혼란 속에서 군사적 기반을 활용해 권력을 장악하며 스스로 제한통령으로 올라섰습니다. 이 사건은 혁명과 쿠데타의 성격이 교차하는 듯 보이지만 본질적으로는 군부의 힘을 바탕으로 한 권력 장악이었기에 쿠데타의 대표적 사례로 꼽힙니다. 정리하자면 혁명은 광범위한 민중의 참여와 사회 구조의 근본적 변화를 이끌지만 쿠데타는 소수 세력의 권력 장악 수단에 가깝습니다. 특히 친위 쿠데타는 기존 권력을 지키려는 성격이 강해 정권 유지 전략의 한 형태로 이해될 수 있습니다.